네, 오늘의 말씀은 아달랴 그리고 요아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아달랴라는 인물은 말하자면 아합과 이세벨의 딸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북이스라엘의 왕가이고 북이스라엘 사람인데 그가 어떻게 남유다에 속한 사람이 되었는가? 그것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이의 정략 결혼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정략 결혼 때문에 오히려 남유다에게 위기가 임하게 되고 가까스로 그 위기를 벗어나게 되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아달랴입니다. 아달랴는 이제 아합의 딸이고 이세벨의 딸인데 말하자면 우상숭배자입니다. 근데 이 아달랴가 남유다의 왕가에 속하게 된 것은 정략결혼, 그러니까 정략결혼을 맺으면 남쪽과 북쪽이 서로 공격할 일도 없을 것이다. 전쟁할 일도 없을 것이고 혹 외적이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남쪽과 북쪽이 서로 힘을 합해서 막아내면 될 테니까 우리 서로 힘을 합합시다. 이렇게 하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정략결혼을 맺어서 아달랴가 여호람의 왕이 된, 이제 아내가 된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아달랴가 우상숭배자였다는 것이 문제이고, 그리고 그 아합의 이세벨의 행동을 그대로 본받았다는 것이 또 문제입니다. 이 아달랴 때문에 남유다의 이제 바알의 우상이 성행하게 된 일이 되었고, 또 그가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자신의 아들 아하시야가 예후에게 죽임을 당하자 자신이 이제 왕위를 찬탈하려고 아하시야에 남아있던 모든 왕자를 다 몰살시켰다는 것이 또 하나의 위기가 된 것입니다. 아마 아달랴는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예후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다. 이제 오므리 왕조는 북쪽에 있던 오므리 왕조는 다 끝이 나버리기 때문에 내가 이 남유다에 남아서라도 우리의 왕가를 좀 일으켜야 되겠다. 아마 이런 생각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임을 당하자 그 아하시야의 왕자들, 그 왕자들을 모조리, 그러니까 손자들을, 자신의 손자를 모조리 죽이는 그런 끔찍한 일을 벌인 것입니다. 하마터면 다윗의 왕위가 끊어질 뻔했습니다. 끊어질 뻔한 그 위기에서 이 요아스라는 인물이 도움을 받아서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아하시야, 요아스, 아하시야, 여호람 이렇게 왕위가 올라가는데 여호람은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아합 가문과 정약결혼을 맺으면 내 왕위가 굳건하게 될 것이고 남유다 역시도 튼튼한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러나 그 생각 때문에 나라의 위기가 찾아오게 됐고 그 생각 때문에 왕위가 끊어질 그런 어려움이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내 생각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 생각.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잘 될 것이다. 내 생각에 이렇게 하면 좋은 일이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행동하는 그 내 생각 때문에, 그 내 행동 때문에 오히려 위기와 고통이 찾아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일일수록 행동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호람의 자기 생각 때문에 아달랴가 아내가 되었고 이 아달랴가 유다 왕자들을 몰살시키는 바람에 왕위가 끊어질 뻔합니다. 그런데 이때 요아스라는 인물이 구출이 되어서 왕위로 다시 즉위가 되는데 이때 역할을 했던 사람이 4절 말씀에 나오는 여호야다입니다. 이 여호야다라는 인물은 이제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이고 또 나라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를 아는 사람인데 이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다시 왕으로 즉위시키기로 하고 엄청난 전략을 짜고 진행을 합니다. 이 5절 말씀부터 나오는 내용들을 찬찬히 살펴보면 이제 3분의 1은 무슨 역할을 맡기고 3분의 1은 또 뒤를 맡기고 하면서 거의 007 작전 수행하듯이 정말 치밀하고 또 전략적으로 즉위 과정이 진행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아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는 7세입니다. 7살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 일이라는 것은 그냥 숨쉬는 것 외에는 한 일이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1등 공신은 여호야다라고 할 수가 있지만은 그 1등 공신 이전에 영순위 공신이 누구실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요아스가 다시 왕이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여호람 때문에 왕가에 나라의 위기가 찾아왔는데 이 여호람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평가를 하는가 하면 열왕기하 8장 18절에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우리는 늘 그리고 자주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겠지 하면서 행동하다가 위기를 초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시는가 하면 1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이 있습니다. 내가 너의 후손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겠고 그 왕위가 영원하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그 언약을 깨버리고 위기를 초래하였지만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남유다를 불쌍히 여기시고 계속해서 왕위가 이어지도록 역사하셨기 때문에 요아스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신기한 것이 요아스가 7세 때 왕이 되었는데 6년 동안 성전에 숨어 있었다, 그렇게 나옵니다. 도대체 무슨 수로 6년 동안 숨어 있었을까? 너무 신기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것 또한 하나님이 지키셨다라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위를 끊어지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를 보면 왕위가 끊어집니다. 다윗의 왕위가 그 혈통이 끊어지는 사건이 나오는데 이것 또한 그 왕위에 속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범죄했기 때문에 온 일인데 하나님께서 그것조차 회복을 시키십니다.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 영원한 다윗의 왕위를 이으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게 하심으로 왕위를 끝까지 이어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에는 내 뜻대로 하면 이것이 잘 되겠지 하는 그 일 때문에 오히려 위기가 올 수가 있다는 것 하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위기에 처한 우리를 늘 구원하시는 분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우리를 늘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루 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때때로 우리는 이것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잘 될 것이다 라며 내 뜻대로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생각과 행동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